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캐시메이커 문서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반도체 업황과 관련된 부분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조금 지난 거긴 한데요. 최근 들어서 이제 워낙 이제 반도체 섹터의 분위기가 좀 안 올라오다 보니까 이 모건스탠리 이 보고서가 또 큰 영향을 미친 게 아닌가라는 걱정하시는 분도 많이 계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이 촬영일 기준으로 보면 이제 내일 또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반도체 섹터에 대해서 또 관심도 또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도 또 많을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모건스탠리의 이 보고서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보고서에 동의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아, 무슨 소리냐? <laughs> 야, 모건스탠리가 야, Winter is coming이라고 얼마나 유명한 전설적인 리포트가 있었는데 기가 막히게 맞췄지 않았냐. 그러면 모건스탠리의 이 반도체에 대한 업황은 우리가 인정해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근데 저는 그 물론 뭐 지금은 굉장히 전설적인 리포트가 되긴 했지만 Winter is coming을 저는 그렇게까지 신뢰하진 않습니다. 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아니, 맞아요. 그때 당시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많은 이제 이 아이비들이 반도체 업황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황을 다 시황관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실제로 그 아이디엠들 같은 경우도 전체적인 업황을 좋게 봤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빨리 꺾였거든요. 그러면서 야, 이 모건스탠리가 정말 잘 봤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게 보였긴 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모건스탠리가 그러면 러우 전쟁까지 예상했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러우 전쟁이 터져서 이런 이런 식의 이제 글로벌 공급망이 훼손되고 그 다음에 시장이 인플레이션이 강해지면서 금리 인상이 되면서 전체적인 수요가 빠지는 이것까지 예상했냐라는 거죠. 그렇진 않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사실상 약간 우연의 일치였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너무 이제 그러니까 이 결과 하나만을 놓고 야, 모건 스탠리가 반도체 업황은 잘 맞춰라고 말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모건 스탠리가 그 Winter is coming 그 이전의 리포트들도 보면 대체적으로 그 반도체 업황을 좀 부정적으로 많이 봅니다. 그리고 맞은 게 또 사실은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좀 한 박자 늦, 늦거나 아니면 한 두 박자 빠르거나 항상 그랬지. 야, 이게 어, 정확하게 업황 사이클을 예측했다라고 할 수 있는 건 그때, 그때 Winter is coming 요 리포트 말고는 없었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걸 너무 이제 그때 한번 맞았다고 해서 너무 그거를 과대평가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어쨌든 자, 여기서도 <laughs> 나왔지만 또 못 살게 굴게 나왔습니다.
갑자기 찾아와서 또 못 살게 구네.
어쨌든 Winter is coming, 그 우리는 이제 그 투자자는 그 기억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보다는 조금 톤은 아직 그때보다 강력하진 않아. 그래도 어쨌든 좀 세잖아요. 예, preparing for 어 라고 했으니까 야, 이거 고점 이제 정점 왔다. 야, 이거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그때는 야, 지금 이제 겨울이야. 어, 겨울이 와. 빨리. 야, 지금 이제 조심해야 돼 이런 쪽이라면 지금은 어, 피크를 대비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아직 피크는 안 왔는데 이제 피크 대비해야 될 것 같아 라는 정도입니다. 근데 어쨌든 뭐 들어보면 이제 매도예요, 매도. 매도해라 이런 건데, 저는 근데 하나씩 요거를 이제 여기에 핵심 내용을 한번 어, 이야기를 좀 드려보면, 일단 모건스탠리는 이렇거든요. 야, 일단 현재 그러니까 성장의 기울기가 줄어들었어. 어, 이게 지금 거의 이제 정점에 도달했다. 나중에 뒤에 제가 표도 좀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드릴게요. 예, 이 정점에 도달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반도체 회사, 그러니까 이 아이디엠들이라고 보통 보면 되겠죠. 야, 이 capa가 내년이면 사상 최고치로 늘어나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최근 들어서 재고도 좀 늘어나더라. 그러니까 이 분기부터는 좀 재고도 다시 상승 쪽으로 전환된 거야. 어, 그 다음에 야, 에이아이 그 서버 쪽 빼고는 여전히 지금 수요는 안 좋아. 야, 근데 뭐가 되겠니? 이제는 그래서 원래 삼 분기가 고점이고 피크고, 그 다음부터 내려갈 거야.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는 다시 공급 과잉이 될 거야 라는 게 이제 모건스탠리 이 리포트의 주장인데, 저는 그거는 말이 안 된다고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 어, 일단 성장의 기울기가 정점이다 라는 것도 예상이에요. 아직까지는 몰라. 어, 아직까지는 모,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뭐 엔비디아 실적이라든지 이걸 보면 알겠지만 아직까지는 계속 좀 올라가고 있는 거고, 캐펙스가 이천이십오 년 사상 최고치가 될 거다라는 것도 몰라요. 왜냐하면 물론 증설 이야기는 나오고 있고 실제로 증설은 하고 있지만 이전에 비해서 아주 공격적으로 아주 전격적으로 지금 증설하진 않아요. 아주 천천히 일부 공정 라인에만 어, 여기에 좀 집중되는 증설이라서 이게 예전만큼 정말 흔히 말하는 물량이 공급이 쏟아질 정도의 이런 이 증설은 아니다. 왜냐면 반도체 회사들도 한번 그 세게 겪어봤, 이번에 진짜 보릿고개를 세게 겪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무턱대고 증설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증설이 지금 현재 여전히 저는 보수적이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어, 그 다음에 수요와 관련된 부분인데 요것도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에이아이 수요 말고는 없다라고 하는데, 물론 맞아요. 지금 현재는 에이아이 서버 수요 말고는 없는데 이게 내년에 가면 on-device 에이아이가 어떻게 이게 될지는 몰라요. 그 다음에 중간중간 변수들도 있거든요. 요것도 저 뒤에 또 가면서 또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식의 이야기인데 왜 제가 여기에 대해서 좀 어, 아닌 것 같다 반론을 이야기하는지 하나씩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건 약간 큐 앤 에이 형식으로 제가 이제 만들어 봤는데요. 어, 모건스탠리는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야, 에이아이, 이거는 모건스탠리뿐만 아니라 그 에이아이 업황에 대해서, 그러니까 반도체 업황에 대해서 좀 약간 비관적으로, 좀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어찌 보면 약간 질문 같은 거기도 한데요. 야, 에이아이 이거 트레이딩, 트레이닝을 계속 어떻게 하냐, 학습을. 학습은 어느, 어느 순간인가는 끝날 것이고, 그렇게 학습 관련 부분이 끝나면 그때부터는 사실 이런 지피유 많이 쓰지 않는데 그러면 반도체 수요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누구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실제로 이제 에이아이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 이 빅테크 기업들도 몰라요. 무슨 말이냐? 에이아이 트레이닝이 언제 끝낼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 해야지 이게 정점이고 어느 정도까지 해야 이제 이 정도면 이제 효율이 떨어지는지를 아직은 안 나왔어요. 몰라. 그러니까 이런 게 있잖아요. 보통 이제 모든 게 이제 투자를 하다 보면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투자한 만큼 쭉쭉쭉쭉 뻗어 나가는 시기가 생기죠. 그러다가 이게 어느 정도 되면 이제 한계치가 옵니다. 그러면서 요렇게 기울기가 꺾이는 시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거죠. 야, 여기까지 온 거 아니야? 지금 이 정도? 이제부터는 투입한 거 대비해서 에이아이의 퍼포먼스가 그렇게 높아지지 않는데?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근데 지금은 뭐냐면 실제로는 아직은 여기에요. 아직까지. 왜냐하면 투입한 만큼 학습, 그러니까 에이아이의 퍼포먼스는 훨씬 더 뛰어난 게 아직까지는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백억 불을 투자를 하면 백억 불만큼의 퍼포먼스가 나와요. 이백억 불 하면 이백억 불만큼 투, 퍼포먼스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이 트레이닝을 얼마까지 해야 될지는 몰라요. 계속 계속 하는 만큼 지금은 기울기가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야. 이렇게 완만해지지가 않았어요. 자, 그런 상황에서 빅테크 기업들이 자, 우리는 이 정도의 퍼포먼스로는 만족한다. 그러면 우리는 더 이상 투자 안 할게 라고 할까요? 그렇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이번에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에서도 우리는 알 수 있잖아요. 에이아이에 사활을 걸었습니다. 특히 뭐 메타나 구글 같은 경우는 뭐 좀 엄청나게 적극적, 적극성을 이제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뭐 아시는 것처럼 야, 과소 투자가 과잉 투자보다 훨씬 더 위험하다라고 말하고 있고, 계속 지금 CAPEX 관련 부분을 내년도 CAPEX도 올해보다 훨씬 더, 이것도 뒤에 표로, 표로도 나와 있지만 훨씬 더 늘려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겠습니까? 야, 제가 멈춰야지 내가 멈춘다는 거예요. 제가 안 멈추는데 내가 멈추면 결국은 도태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쉽게 예를 드는 거예요. 지금 현재의 엘엘엠 모델이 뭐 예를 들어 퍼포먼스가 뭐 큰 예를 드는 거예요. 한 십 정도다. 아, 난 이 정도도 충분히 현재의 흔히 말하는 이런 작업들이나 이런 것들 처리하는데 충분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면 투자를 줄일 수도 있지만, 옆에가 아마존이 야, 우리는 투자했는데 이거 이십까지도 가겠는데 라고 생각 이십까지 투자를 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나는 십에서 멈췄는데 상대편은 이십까지 올렸어. 그랬을 때 이 격차는 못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까지 이 트레이닝이 언제 끝나는지는 몰라요. 많은 대부분의 에이아이 비관론자들이 하는 말이 이거예요. 트레이닝이 끝나고 추론 시장으로 넘어가면 실제로 반도체 수요는 줄어든다는 건데, 물론 추론 시장은 넘어갈 거예요. 근데 언제 넘어갈지는 몰라. 최소한 내년은 아니에요. 어, 예, 내년은 저는 아니라, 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피크 아웃은 저는 아닐 것 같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그렇기 때문에 빅테크 기업들은 계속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어, 모건스탠리가 또 이야기한 건, 그 아무래도 우리나라 반도체 수출이 이런 반도체 업황 전체적인 사이클에서 약간 탄광 속 카나리아 선행성 지표로 작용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보니까 한국 반도체 수출이 피크 아웃 아니냐? 라는 건데요. 어, 이게, 이거는 말 그대로 이건 그냥 예상인 거예요. 어, 이 정도면 많이 올랐는데 최근에 이렇게 올라오다가 약간 꺾일지 않을까? 라는 거예요. 근데 기울기가 그렇게 꺾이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냥 말 그대로요, 예상인 거예요. 꺾일 것 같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어 이번에 이제 이 컨콜 때도 이야기가 나왔지만 오히려 내년도가 더 가속화가 돼요. 수출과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판매는 훨씬 더 내년이 더 가속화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아직은 물론 뭐 이 말이 맞을 수도 있지만 이건 가봐야 돼요. 이건 확인해 봐야 되는 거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단정 지을 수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 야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 쪽, 야 에이아이 서버 말고 에이치비엠 말고 뭐가 또 있냐? 야 이거 꺾이면 끝나는 거 아니냐? 라는 말을 하는 건데, 요거는 아까 제가 첫 번째 질문에 답을 내긴 했어요. 야 에이아이 서버뿐만 이것만이라도 이게 언제 끝날지 몰라. 이 사이클이 언제 끝날지 모르기도 한데, 또 하나는 이것만 있는 건 사실은 아니에요. 뭐 에이아이 수요도 계속 늘어나는데 핵심은 이거죠. 예. on-device 에이아이가 얼마나 성장할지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당연히 on-device 에이아이가 제대로 구현되진 않았죠. 그나마 뭐 삼성 갤럭시 쪽이 조금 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많은 회사들이 on-device 에이아이 뛰어들고 있지는 않는데요. 아시는 것처럼 이제 구월 십일이면 애플이 아이폰 십육을 발표를 하고요. 거기 당연히 이제 에이아이가 어, 물론 기대했던 것만큼의 에이아이 모델이 탑재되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요. 어쨌든 이제 애플이 에이아이 시장으로 뛰어들었다라는 거, 이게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윈도우 십이로 업그레이드가 되면 코파일럿도 업그레이드가 되고, 그렇게 되면 내년부터는 또 피씨 쪽에 또 에이아이 기능이 또 많이 탑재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까지 수요는, 지금의 피씨라든지 스마트폰 수요는 on-device 에이아이가 빠진 상황인 거예요. 근데 이제 하반기부터는 on-device 에이아이가 적용되고, 그럼 내년에는 그 적용 범위가 훨씬 더 늘어나겠죠. 그렇게 됐을 때는 말 그대로 이런 에이치비엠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레거시 부분, 이게 달라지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내년에는 엔비디아는 여전히 잘 갈 것 같긴 하지만 내년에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on-device 에이아이 쪽으로 또 시장의 무게추는 또 바뀔 것 같아요. 그렇게 된다면 뭐 퀄컴이라든지 뭐 에이엠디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나라 삼성전자 요런 애들이 좀 잘 가지 않을까 싶은데, 요건 나중에 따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드릴게요. 아무튼 그러니까 아직까지 있다. 서버만, 에이아이 서버만이 수요를 이끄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요, 요 뭐 질문과 그 같은 일맥, 어, 상통한 대답일 것 같긴 한데요. 자, 피씨라든지 스마트폰 수요가 약세가 되고, 그래서 레거시 메모리 반도체 재고가 지금 쌓이고 있는데 이거 계속 쌓이지 않을까 라는 걱정인데요. 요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on-device 에이아이가 얼마나 성장할지는 몰라. 그 성장의 속도에 따라서 요거는 달라질 수 있고요. 또 하나는 그게 있어요. 여기 또 하나 변수는 기본적으로 미국의 제재가 어쨌든 다음 대선 후보들이 누가 될지는 모르지만 어 어쨌든 지금보다 또 더 강력한 대중 규제를 할 가능성이 높죠. 반도체 쪽에. 그걸 대비해서 지금 중국 업체들이 엄청나게 반도체를 하반기부터 사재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수요가 상반기에는 이게 크게 많이 안 잡혔어요. 근데 이제 하반기에 이 사재기 수요가 본격화가 되고 있죠. 그러면서 하반기에는 중국의 어찌 보면 선주문 요 수요가 많이 는다. 요게 잡히면 뭐 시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일반적인 피씨라든지 스마트폰 판매의 둔화를 커버할 수도 있다라는 거고, 또 하나는 이거는 이제 뭐 이게 아주 크게 작용할 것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이거는 큰 변수가 된다고 봅니다. 지금 중국에서 흥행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검은 신화 오공이라고 게임이 있죠. 이게 지금 엄청나게 흥행을 합니다. 근데 이걸 돌리려면 최소한 피씨 기준 램이 삼십이 기가 정도는 돼야 돼요. 그러니까 램 업그레이드 수요가 엄청나게 지금 많이 발생할 수 있는 환경이라는 거예요. 자, 요것도 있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폰이 신작이 나오면 메모리가 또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원래 평균적으로 지금 우리 램 같은 경우 한 팔 기가인데 지금은 이제는 최소 십이 기가. 그 on-device 에이아이가 활성화돼서 제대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구현되기 위해서는 최소 십육 기가는 돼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스마트폰 쪽에 메모리 용량이 계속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결국은 레거시 메모리 반도체 수요를 늘릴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야, 이게 증설하니까 나중에 공급 과잉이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있지만 요것도 틀리다. 왜냐하면 물론 증설을 하긴 하는데 웨이퍼 투입량이 늘어나기도 하고 어, 이거 공급 과잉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할 수도 있지만, 사실상 이거는 이제 웨이퍼 물량 할당 물량이 대체적으로 다 에이치비엠으로 다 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레거시 쪽에 들어가는 공급 물량은 좀 제한적이에요. 웨이퍼 투입 양이. 어, 그러다 보면 결국은 지금 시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이 레거시 쪽에 공급, 그러니까 생산 과잉, 요거는 아주 지나친 기우죠. 쉽지 않다. 내년까지도 저는 어쨌든 에이아이 수요, 서버 쪽 수요 계속 늘어날 거라 보고, 그에 따른 에이치비엠 수요도 늘어난다고 봅니다. 그러면 에이치비엠 수요가 에이치비엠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결국 웨이퍼 투입은 에이치비엠에 집중될 것이고, 그러다 보면 상대적으로 레거시 쪽에 웨이퍼 투입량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건 공급 과잉이 아니에요. 증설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공급이 어, 크게 늘어날 가능성 높지 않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종합해보면 지금 모건스탠리의 이번 그 리포트는 이번엔 좀 틀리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또 무슨 변수가 생길 수는 있죠. 만약에 또, 또 다른 새로운 막 중동발 전쟁이 정말 큰 전쟁이 나오거나 뭐 이런 식의 큰 변수가 터지지 않는다면 이번에는 네, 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차트를 보더라도 얘가 말하고 있는, 있는 게 이거죠. 여기 보면 한국의 반도체 수출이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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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살짝 꺾였는데? 이게 정점 아니야? 라는 건데요. 이거 가지고 <laughs> 정점이라 할 수 있나? 아니, 물론 이렇게 가파르게 확 올라갈 때도 있지만 이때도 그랬잖아요. 여기서 이때 한번 눌렀다가 이렇게 또 가기도 했잖아. 예. 제가 보기엔, 아니 이때는 그럼 어떻게 됐나? 여기서도 이렇게 살짝 한번 눌렀다가 다시 또 이렇게 또 가기도 했잖아요. 여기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쨌든 지금 아이디엠들이 올해보다 내년이 훨씬 더 지금 가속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업황 자체는 아직까지 몰라. 더 봐야 된다. 나 저는 개인적으로 더 좋게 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올해보다 내년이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재고가 다시 좀 늘어나는 거 아니냐? 라는 포인트인데 어마어마한 재고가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줄어들었다가 최근에 올라오는데 요 재고가 늘어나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 더 연속성을 봐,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조금 더 연속성을 봐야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것만 가지고 이게 이제 재고가 계속 늘어나고 이제 안 줄어든다? 어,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조금 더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매크로적인 환경을 고려했을 때의 반도체 업황 부분인데 저는 여기에 뭐 저도 동의를 합니다. 일단 이번 올해 금리 인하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고 이렇게 됐을 때 결국은 이제 경기가 회복될 가능성이 높고 이렇게 되면 이제 수요는 약세에서 회복되는 쪽으로 늘어난다. 내년에는 금리 인하가 또 본격화되는 시기, 그리고 금리 인하, 그러니까 통화 정책이 이제 그 경기에 영향을 주는 시기잖아요. 그러면 일단 수요는 확실하게 회복이 되고, 그 다음에 이 공급자 생산과 관련된 부분도 시장에서 예상한 것처럼 아주 초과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여기도 계속 좀 제한적으로 공급량은 제한적으로 늘어나는 환경이다라는 거고, 여기가 이야기한 것처럼 예, 재고도 지금은 정상화죠. 그러니까 재고가 이렇게 줄어드는 거는 아니, 그러니까 계속 줄어들고 요런, 요런 느낌은 아닌데 결국은 요게 이제 어, 아, 이 정도까지 내려가면 요게 정상화. 여기서 더 이상 내려갈 수는 없죠. 왜냐하면 재고는 어느 정도 일정 수준 쌓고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데 재고가 쌓이긴 하지만 수요를 감안했을 때 정상화가 된다라는 거죠. 예, 요런 것들이 업황적인 부분이 부정적이지 않다라는 거고, 앞서 이야기된, 그리고 계속 이제 이야기하고 있지만 미국의 주요 빅테크 기업들이 hyperscaler들이 투자를 계속 많이 하고 있다. 내년에 더 많이 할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hyperscaler들의 CAPEX 증설 전망치가 어, 수정, 그러니까 하향 조정되고 있지 않아요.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이란 걸 보면 결국은 예, 에이아이 관련 쪽에 또 투자도 계속 진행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당장 피크 아웃을 이야기하는 건 너무 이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최근에 반도체 조정, 특히 모건스탠리의 어쨌든 부정적인 이런 의견에 따라서 최근에 반도체 쪽에 센티가 많이 무너지긴 했는데요. 장기적으로 보면 업황적인 노이즈는 저는 여전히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번 조정을 이용해서 저는 계속 어, 매수의 관점에서 반도체 섹터를 접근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내가 지금 현금이 없다라고 하면 지금 구간에서 저는 매도를 하는 건 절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이제 그러, 그러면 어떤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왜 관련돼서 제가 또 한번 또 상세하게 정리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 캐시메이커의 메이커가 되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눌러 캐시메이커의 메이커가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시면 캐시는 제가 벌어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